먼저 85번을 보시면요. 비탄수화물원으로부터 포도당 또는 글리코겐을 생합성하는 과정을 묻는 것이고요. 1번에 있는 glycolysis 같은 경우는 해당 과정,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glycogenesis 같은 경우는 글리코겐 합성, 3번은 글리코겐 분해, 4번은 당신생 합성인데요. 문제에서는 비탄수화물원으로부터 포도당 또는 글리코겐이 생합성되는 과정이 바로 당신생 합성을 묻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알고 있고 영어까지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은 87번을 볼까요? pH가 낮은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의 형태를 묻고 있는데요. 아미노산의 경우에는 수용액 중에서 음이온과 양이온으로 해리되어서 양성이온 상태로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산성 용액에서 존재하는 상태와 알칼리 용액에서 존재하는 상태가 다릅니다. 산성 용액에서는 H 플러스가 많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수소이온을 받게 되죠. 그래서 양이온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되고요. 알칼리 용액에서는 H 플러스보다는 OH 이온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음이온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됩니다. 문제는 아미노산 형태를 묻는데 pH가 낮은 상태에서 물었고요. 그러면 양이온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보기에 있는 1번 같은 경우는 pH가 낮은 상태, 다르게 얘기하면 산성 상태일 때고요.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음이온 상태로 존재하는 것은 pH가 높은 상태, 염기성 상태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이 보기를 보시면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88번으로 볼까요? 세포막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묻고 있는데요. 세포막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질을 둘러싸고 있는 이중막이죠. 외부 환경과 내부 물질도 분리를 하고요. 그리고 선택적으로 투과를 시키죠. 그래서 영양분은 흡수하고 노폐물은 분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경 조건을 감지하는 기능이 있는 거죠. 그런데 4번에 있는 단백질을 합성하는 곳은요, 어디냐 하면 리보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보솜은 단백질 합성이라고 연결을 지어서 기억을 해두시고 나머지 부분은 세포막 특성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91번으로 가서요, tRNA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tRNA는 transfer RNA를 줄인 말이고요. 다르게 한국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전령 RNA 아니면 전달 RNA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설명 중에 틀린 것은요, 3번인데요. 코돈을 가지고 있어 rRNA와 결합을 하는 것은 mRNA에 관련된 설명이죠. 다음은 98번으로 가서요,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1몰의 포도당을 이용을 해서 알코올을 생산을 했는데 이론적인 수득량을 퍼센트로 나타내라고 하는 문제고요. 포도당 1몰을 가지고 알코올은 2몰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분자량을 알고 계셔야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 포도당의 분자량은 180이고요. 그리고 알코올의 분자량은 46이죠. 근데 2몰, 2몰이 만들어졌으니까요. 2 곱하기 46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퍼센트로 나타내라고 했으니 포도당은 100이 들어갔을 것이고 우리는 알코올은 모르니까 미지수 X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51.1이라고 하는 숫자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88번 문제로 한번 가보죠. DNA 분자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묻고 있는데요. 틀린 것은 3번인데 DNA 분자 생합성의 방향이 잘못되었죠. 그 방향은 물론 말단에서 말단으로 가는 건 맞습니다만 3'에서 5' 방향이 아니고 5' 방향에서 3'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3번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 중에 보시면 이 AT와 GC, 염기쌍 종류가 이렇게 서로 상보적 결합을 한다는 것도 한번 봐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89번 계산 문제입니다. 술덧 전분 함량 16%에서 얻을 수 있는 알코올 도수인데요. 알코올 도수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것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포도당 100에서 얻을 수 있는 에탄올 수율이 51.1이다 라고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 해설처럼 푸시면 되고요. 또 다르게 푸신다고 하면 포도당이 분자량이 180이고요. 그리고 알코올의 분자량이 46이거든요. 그래서 180 대 2 곱하기 46은 지금 전분 함량이 16%잖아요. 그래서 16대 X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셔도 약 8도라고 하는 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탄올의 이론 수율을 숫자를 기억을 하셔서 풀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분자량을 알고 계셔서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92번을 보시면요. 안티코돈을 가지고 있는 핵산을 찾아보세요 라고 하는 것인데요. 안티코돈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개의 염기로 된 특정 염기 서열이거든요. 그런데 얘가 하는 역할이 뭐냐고 하면 유전 정보죠. 코돈을 인식을 해서 상보적인 염기 결합을 형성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디에 있냐 하면 tRNA 내에 있게 되죠. 다음으로 93번을 볼까요? 문제는 설탕 용액에서 생장을 했을 때 덱스트란을 생산하는 균주고요. 덱스트란을 생산을 해서 설탕 파이프가 막히는 부작용도 있는 균주죠. 이 균주가 뭐냐 하면 1번이죠. 다음으로 97번 한번 보시죠. 약주, 탁주의 발효 형식으로 적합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발효주를 이야기를 할 때요. 당화 과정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되는데 그 분류를 하게 되면 당화 과정이 없는 게 단발효주고요. 그리고 당화 과정이 있는 게 복발효주죠. 그래서 단발효주 같은 경우는 원료의 자체의 발효성 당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효모가 작용을 해서 알코올을 생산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단발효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예로는 와인 같은 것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복발효주라고 하는 것은요, 당화 과정이 있는데 당화 과정이 있다는 것은 원료를 전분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분 같은 경우는 덩어리가 큰 입자잖아요. 그래서 아밀레이스나 이런 효소의 작용으로 발효성 당으로 1차로 바꾸죠. 발효성 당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 효모 작용에서 알코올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복발효주를 다시 구분을 하면 단행복 발효주와 병행복 발효주가 있는데 단행복 발효주는 당화를 하고 알코올 발효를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그 예로는 맥주 같은 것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병행복 발효주 같은 경우는 당화와 알코올 발효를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예가 탁주나 약주나 청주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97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용어를 잘 이해를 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예인 주류를 분류를 할 수 있는가 라고 묻는 문제고, 약탁주는 병행복 발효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81번 문제를 한번 보실까요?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내용을 찾으라고 했고요. 문제에서 효소 반응에서 반응 속도가 최대 속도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기질의 농도 S는 이것과 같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KM이죠. 여러분들이 생화학 공부를 하실 때 이 효소 반응을 많이 보시는데 시험 문제에서도 계산식으로도 한 번씩 나옵니다. 그리고 나올 확률이 가장 높은 식이 이거죠. 기질의 농도가 KM, KM이라고 하는 것은 미카엘리스 상수고요. 미카엘리스 상수와 똑같을 때 반응 속도는 최대 속도의 2분의 1에 해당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식 자체가 눈에는 많이 익으실 텐데요. 그것을 말로 풀어놓은 거죠. 그래서 말로 풀어놓은 것과 이 식을 한번 기억을 해 두시면 시험 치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KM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KM이라고 하는 것은 기질에 대한 효소의 친화력 척도입니다. 그래서 KM 값이 작을수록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 기질이 활성부에 대해서 강한 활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82번 한번 보실까요? 핵단백질의 가수분해 순서를 한번 골라보세요 라고 하는 문제고요. 핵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뉴클레오타이드가 중합된, 그냥 서로 결합되어 있는 고분자 물질입니다. 그래서 핵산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분해를 하게 되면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뉴클레오타이드 구조가 밑에 그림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하나하나 자를 때마다 점점점 작아져서 마지막에는 이 베이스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뉴클레오타이드, 그 다음에 nucleoside, 그 다음에 베이스 형태로 가수분해 순서가 진행이 됩니다. 다음엔 89번을 한번 보시죠. 포도당이 해당 과정과 구연산 회로를 통해 이산화탄소로 완전히 분해가 되을 때 구연산 회로로 진입하는 분자 형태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포도당이 해당 과정을 통하게 되면요, 글루코스가 해당 과정이 되면 두 분자의 pyruvate가 되는 것이고요. 이 pyruvate가 구연산 회로로 들어가게 되는데, 구연산 회로를 보시면 pyruvate가 단계를 한번 거치죠. 그게 뭐냐면 acetyl-CoA였습니다. 그리고 이 acetyl-CoA가 TCA 회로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연산 회로로 진입하는 분자 형태를 물었고요. 여기서는 acetyl-CoA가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해설에 보시면 TCA 회로에 대한 전 과정이 나와 있는 것이고요. 보시면 pyruvate가 acetyl-CoA로 분자 형태가 바뀌고 이것이 TCA 사이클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들어가서 제일 처음 되는 것이 citrate이고요. 그리고 들어갔을 때 서로 결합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oxaloacetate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언급을 해드리죠. 다음에 96번을 한번 봐볼까요? 96번에 보시면 농도가 A가 991개, G가 456개인데 GC에 해당하는 질소 염기 개수를 물었고요. 여러분들이 A와 T 그리고 G와 C가 상보적 결합을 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G가 456개이면 상보적 결합을 하는 C도 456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답은 912가 되는 거죠. 다르게 하면 A가 991개이니까 T도 역시 991개가 됩니다. 다음으로 98번으로 가서요. 이중결합이 가장 많이 포함된 다가불포화 지방산을 찾으세요 라고 하는 문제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식품화학 부분에서 공부를 했던 문제죠. 다가불포화 지방산 이중결합이 가장 많이 된 건 무엇이냐고 묻는 문제입니다. 표시를 할 적에 탄소수와 이중결합수 이렇게 표시를 했는 해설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고요. Arachidonic acid 같은 경우는 탄소수가 20개고 이중결합이 4개인 것. Linoleic acid 같은 경우는 탄소수가 18개인데 이중결합이 2개죠.
그리고 linolenic acid 같은 경우는 탄소수가 18개인데 이중결합은 3개입니다. 그리고 DHA 같은 경우는 탄소수가 좀 길죠? 22개인데 이중결합은 6개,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